재장전할게요. 플레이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지금이에요.
용처럼
만화 좀 채우세요.
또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
가자, 파도들아! 지하 안발수 충전 중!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전력으로
용처럼 침착하게.
주인님이랑 눈이 마주쳤잖아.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
가자, 파도들아! 물 리필 중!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 지하 안발수 충전 중!
만화 좀 채우세요.
물 리필 중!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자, 맛 좀 봐라! 지하 안발수 충전 중!
어디를 좀 부탁해요.
주인님이랑 눈이 마주쳤잖아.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
가자, 파도들아! 다들 지금이에요. 물 리필 중!
체력이 붙으세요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침착하게.
물 리필 주인님이랑 눈이 마주쳤잖아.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
다들 지금이에요.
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
또 부끄러워지려고 해요.
용처럼 침착하게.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
가자, 파도들아! 다들 지금이에요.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 지하 안발수 충전 중!
부탁해요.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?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올인할게요.
어디를 좀 부탁해요.
주인님이랑 눈이 마주쳤잖아. 물 리필 중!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
가자, 파도들아! 나 맛 좀 봐라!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 지하 안발수 충전 중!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채우세요.
물 리필 중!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. 반짝여라.
다들 지금이에요.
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주인님이랑 눈이 마주쳤잖아.
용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볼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더스트.
짠맛 좀 봐라.
용처럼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볼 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.
밋밋하게 뚫어버리죠.
지하 안반수 충전 중.
충전 필요하신 분 있나요?
지하 안반수 충전 중.
주님이랑 둘이 맞.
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올인할게. 다이아몬드 더스트.
이번 게임은 저희가 승리한 것 같네요.